지옥을 가올러니 임종시에 선녀 만나 겨우 십 년 염불하고 이극락에도 나왔노라. 천차만차 본행사를 이와 같이 의논하며 우세불을 꿈꾸도다. 어와 세상 사람들아, 젊었을 때 고행하여 우세노자를 장만하여 극락세계 구경가세. 삼일수심은 천재보요 백년 탐물은 일조진인데 삼일 동안 닦은 공은 천년이 가도 보배되고 백년 동안 탐한 진물 하루아침에 뒷거린데 공수래 공수근대 백년을 보살인생 문중같은 인생살이 물 위에 거품이요 위수에 부평초라. 칠팔십을 살더라도 일장춘몽이 꿈이로다.
Audio Jungle. Audio Jungle. Audio Jungle. Audio Jungle.